첫 번째 환자는 마흔여섯 세 남자분이십니다. 몸무게가 백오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비만이신 분이시고 수년간의 코골이나 무호흡이 있으시고 코막힘도 동반되어 있으신 분이셨어요.
네.
어, 고혈압약과 심근경색으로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이시고 수면, 어, 설문지를 했을 때는 다양한 수면의 질이나 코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신 분이셨습니다. 어, 이렇게 씨티 사진을 찍었고 측면에서는 상기도의 길이가 한 칠 점 팔 밀리미터 정도로 보통 정상 성인에서의 상기도 길이가 한 십 밀리미터 이상, 어, 십이 밀리미터 정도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조금 좁아져 있는 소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면 다원 검사를 하고 나서 환자분들한테 어, 결과를 설명을 할 때 제일 눈여겨봐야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이런 무호흡 저호흡 지수입니다. 이것은 한 시간당 내가 무호흡이나 저호흡이 몇 번 발생했느냐를 뜻하는 거고요. 이러한 수치에 따라서 어, 중등도를 나뉠 수가 있습니다. 어, 삼십 이상인 경우는 중증에 해당하게 되죠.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에이에이치아이 같은 경우가 오십사 이상으로 중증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을 알 수가 있고, 어, 여기 보시면 산소 포화도도 칠십삼 퍼센트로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한눈에 쉽게 보기 위해서 이런 그래프를 보시면 위쪽에 있는 게 이제 혈중 산소 포화도인데 이런 산소 포화도가 어, 위에 일직선으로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 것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 어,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코를 고는 횟수입니다.
네.
그래서 밤에 잠을 주무시고 나셔서부터 바로 이렇게 코골이가 발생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진단을 중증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진단을 내렸고요. 치료에 대해서 상의를 하고 지속 양압기를 쓰기로 하였습니다. 양압기는, 어, 이러한 원리로, 어, 치료를 하게 됩니다. 마스크와 호스를 통해서 바람을 인위적으로 불어넣어주면 이쪽에 좁아져 있는 인두벽의 공간이 넓어지게 되죠. 풍선처럼 넓어지는 효과를 주어서 코골이나 무호흡을 없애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골이나 무호흡을 없애주는 압력 측정하는 검사를 하게 되면 어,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양압기를 쓰시는 순간 코골이나 무호흡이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중증이신 분들은 양압기 치료를 먼저 권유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네.
만일에 양압기 치료가 내가 맞지 않다거나 양압기를 도저히 쓰지 못하겠다 거부하시는 분들은 다른 치료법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어, 자세를 옆으로 돌아 누워서 주무셨을 때 무호흡 지수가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어, 체위요법, 옆으로 돌아 눕거나 하시는 요법을, 어, 추천드릴 수도 있고, 구강 장치물, 이렇게 입안에 있는 혀 근육이나 턱을 이렇게 당겨주는, 끼우고 주무시는 구강 장치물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편도가 비대져 있다거나 코에 구조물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수술도 고려해 볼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양압기처럼 이렇게 코골이와 무호흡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경우는 지금 현재로서는 양압기 치료가 제일 적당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다른 치료법에 비해서 환자에게 조금 더 효율성이 높은 치료가 양압기 치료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양압기 치료를 함에 있어서 그 압력 같은 것도 환자 스스로가 조절이 가능한 건가요?
어, 양압기가 환자분이 스스로 압력을 세팅을 하게 되어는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희가 보통은 무호흡이 심하신 분들은 수면 다원 검사실에 오셔서 다시 양압기를 끼고 무호흡과 코골이가 없어지는 압력을 측정하는 검사를 한 번 더 하게 되기 때문에 음. 마스크가 단순히 불편하다고 하셔서 압력을 세팅을 마음대로 바꾸시게 되면 오히려 더 불편하거나 주무시다가 마스크를 벗게 되는 경우가
음.
네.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같이 상담을 하고 양압기를 쓴 데이터를 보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데이터가 바로 이 장면인가요?
네, 그래서 이분은 양압기를 처방을 해서 어, 무호흡과 저호흡 지수를 비교를 해보았더니 처음에 오십사였던 무호흡 저호흡 지수가 일 점 구로 많이 떨어진 것을 확연하게 볼 수가 있고요.
음.
그래프에서 보셨던 이렇게 산소 수치가 많이 떨어지는 분, 부분도 어, 양압기를 처방하고 나서는 어, 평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산소 포화도를 유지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또한 특징적으로 이렇게 코골이가 많이 심했었는데 지금 양압기를 쓰시고 나니까 코골이가 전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각성이나 맥박 등에도 다 이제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정도 수치의 변화는 완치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건가요?
사실은, 어, 현재 양압기를 쓴 상태에서는 굉장히 결과가 좋기는 합니다.
예.
음. 하지만 이렇게 한번 양압기를 쓰고 나서 양압기를 벗었을 때는 다시 무호흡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만성질환처럼 양압기를 쓰시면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병원을 찾은 한대훈 씨도 오랜 시간 잠과의 사투를 해야만 했다.
주위 사람들의 숙면을 방해하지 본인 스스로는 별로 이 불편함을 못 느끼는데 주위에서 자꾸 얘기를 해주고 또 저희 부친께서 코를 많이 고시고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를 봐왔기 때문에 아 그러면 제가 아버지랑 똑같은 증상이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심각한 코골이는 물론 자면서 무호흡증까지 있었던 대훈 씨.
네네.
장시간 운전하는 일이 많았던 그는 그저 몸이 피곤한 탓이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별로 불편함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볍게 생각했던 수면장애 증상은 진단 결과 치료가 필요한 중증 상태였다.
네, 수면 다원 검사를 해보니까 시간당 한 시간에 어, 숨을 쉬지 않는 무호흡과 저호흡을 합한 횟수가 이십삼 회 정도 중등도에 해당하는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이셨습니다.
코는 안 나오잖아요.
특히 이분은 산소 수치가 많이 떨어지셔서 우리가 보통 정상 수치가 구십칠 퍼센트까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어, 칠십칠 퍼센트까지 수면 산소 포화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특히 숨을 쉬지 않는 시간이 거의 일 분 가까이 지속이 되셔서 굉장히 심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낮에 좀 졸리시거나 어, 자주 이제 깜빡깜빡 존다거나 이런 건 좀 많이 좋아지셨나요?
음. 아, 그런 거는 지금 양압기 하고는 전혀 없어졌어요.
네. 네.
그 양압기를 하고 잤을 때 효과가 훨씬 좋으니까 예, 잘 쓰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압력도 적정 압력으로 잘 쓰셨고 바람이 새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어가지고 이 압력으로 쓰시면서 한 삼 개월 뒤에 한번 더 와보세요.
몸뿐만 아니라 일상까지 피곤하게 만드는 수면 장애. 양압기 치료를 육 개월간 받으며 대훈 씨 아침도 확연히 달라졌다.
네. 하고 나니까 아, 제가 그때 수-, 충분한 이제 수면의 어떤 질이 떨어져 있었구나. 코를 골면서 더 뒤척이게 되고 숨을 안 쉬게 되면서 어떤 시-, 나는 모르지만 몸에서 어떤 부담을 느낄 수 있었는데 그게 양압기를 함으로 해서 산소가 계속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니까 편한 숙면을 취할 수 있었던 거죠. 똑, 똑같은 시간을 자더라도 훨씬 개운하고 몸도 가볍고 지금은 잘 쓰고 있습니다.
평소 불규칙한 수면 습관도 있지만 무엇보다 길수 씨의 수면 장애 원인은 따로
예.
처음에는 이제 압력 조절 없이 이제 쓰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있었다. 바로 십 년 가까이 따라다닌 고혈압.
막 답답해가지고 좀 시간 지나니까 까다가 떼고 이랬는데 요즘은 자주 깹니다.
몸의 혈압이 높아지면서 코골이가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을 가져왔다.
수면 무호흡증이 심한 경우에 어, 어, 혈압을 높여주는, 그러니까 무호흡증 때문에 산소 수치가 떨어지면 우리가 심장 박동수가 늘려준다거나 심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혈압의 위험 인자가 굉장히 높아지고 단독적인 혈압의 이제 위험 여-, 원인으로, 어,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절이 되지 않는 고혈압 환자분이시거나 아니면 갑작스럽게 고혈압 진단을 받으신 분들도 내가 코골이나 무호흡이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어, 주의 깊게 관찰하시고 거-, 검사를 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사용하시는 동안은 지금 무호흡 수치는 다 오 미만으로 정상적인 부분으로 다 잡아드렸고요.
고혈압뿐만 아니라 각종 합병증을 일으키는 수면 장애. 단순한 잠버릇이 아닌 적극적인 치료가 중요하다.
그 코골이 같은 이런 거의 확인은 안 되시고 지금 최저값도 충분히 잘 사용하고 계시고 최대값도 팔 도 이제 그 적정 범위 안에 잘 들어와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힘겹게 잠과의 사투를 벌이던 길수 씨. 양압기를 통해 일상의 자신감을 되찾아가는 중이다.
어, 다음날 일어나셨을 때 입마름이나 이런 거는 조금 없으신가요?
많이 이제 개선됐죠.
많이 개선되셨어요?
예.
그래서 지금 마스크에서 바람도 따로 안 새서 이 압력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은 어, 지금보다 더 좋아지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아무래도 몸에 이제 부착을 해야 되니까 몸이 좀 부자연스러웠죠. 뭐 그런 게 좀 많이 불편했는데 우선 숨쉬기가 편하니까 수면의 질이 아무래도 호흡이 좋아지니까 많이 좋아졌죠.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까 좀 몸도 좀 나아지는 것 같고, 혈압약을 지금 복용하고 있는데 한 구 년째 됐는데 혈압도 사, 오 정도 떨어지더라고요, 수치가. 건강을 위해서도 아마 뭐 저한테 꼭 뭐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도 뭐 쓰고 있습니다.